이 목대에. 그 뭐 밑에가 뭐 썩거나 뭐 무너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예. 자, 한 목대에 다간으로 수형은 잘생긴 수형이네요. 자, 삼십만 계세요. 삼십만. 제가 오늘 출발가를 좀 줄여서 천천히 가볼게요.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분만, 예, 좋은 물에다 하나 올려놓으면은 딱 떨어지는 수형은 다 갖춰졌네요. 자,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 오십만 갑니다. 오십. 자, 이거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이건 얼마짜리? 어, 이거 홍화산사 줘봐요. 홍화산사. 홍화산사. 자, 이거 홍화산사입니다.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홍화산사 치면 꽃이 나올 거예요. 홍화산사. 홍화산사. 꽃이 빨개 굉장히 이뻐요. 자, 이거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만. 홍화산사. 자, 삼만. 자, 홍화산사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홍화산사 삼만. 자, 삼. 자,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자, 삼만. 자, 두 점 오만 하실 분. 양쪽에다 꼭 보시라고. 홍화산사. 자, 두 점 오만. 자, 오만, 오만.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자, 육만. 자, 육만. 꽃이 굉장히 이뻐요. 빨개가지고, 봄에.
어, 어, 쬐끄만 거 하나 있었는데.
자, 향도 좋습니다. 이 홍화산사는. 자, 육만 안 계세요? 육만. 육만 하셔도 삼만 원씩밖에 안 돼요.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자, 육만. 자, 육.
큰 방에가 테이프 붙여놓은 거 하나 있죠?
자, 육만. 자, 육. 자, 육. 육 안 됐죠, 육도. 빠른 육 하나 드릴까요, 그냥 하나? 네. 빠른 육. 빠른 육만.
원래 오만 원씩 받아요.
네, 하나에 오만 원씩 받는데요. 그냥 오늘은 삼만 원씩 해서, 자, 드리신다 하네요. 자, 육만. 오메 또. 몇 개 있는가요? 아, 무슨, 무게 네 개 있으면 되네.
자, 이것은 우리 저 드리고. 자, 이거 더 이쁩니다. 다 순, 더 좋고요. 이거 육만 하실래요? 육만. 이걸로 가신다고요? 음. 이모 어떻게 이놈 갖고 가실래요? 이놈 갖고 가실래요? 이놈 아니에요? 이쪽 걸로. 아, 먼저 하셨기 때문에 육만 원 먼저 하셨기, 오만, 육만 원 먼저 하기 때문에. 자, 먼저 드리고. 자, 육만 원 한번 드리고. 저 개인적으로 이것은 이뻐요. 지금 이것은 그냥 일자로 그냥 올라왔지만요. 이것은 목대가 낮아가지고 단순히 밑에서 받아졌잖아요. 단순히. 그래서 분재 만들어도 좋고. 그래서 이걸 사시란 거예요. 자, 육만 하실 분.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안 계세요, 육만. 자, 육. 자, 육만. 자, 육만. 이건 나일라인가? 미스김 나일라? 자, 라일라. 보라꽃처럼 굉장히 이쁘죠, 미스김 나일라. 자, 이것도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 자, 미스김 나일라 이렇게 크게 큰 거 드물어요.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자, 삼. 자, 삼만. 오만 갑니다, 오만. 라일락 한번 정원에다 심어 놓으세요. 얼마나 이쁜가. 라일락 향도 좋죠, 향도. 자, 오만 안 계세요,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두 개 있죠. 양쪽에다가 이걸 얼마씩 받아야 돼요?
네?
얼마씩 받아야 돼요?
칠만 원씩 나와.
칠만 원씩.
오늘 오만 원에 두 개 다 나와요.
자, 이거 오만 원 드신답니다. 칠만 원씩 받아야 된다는데. 자, 오만. 자, 오만. 미스김 나일라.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안 계시면, 자, 이거. 아따, 날씨는 따뜻하니 좋네. 아따, 이런 날, 옛날에는 이런, 이런 날씨 좋으면 토끼 잡으러 갔더만, 우리 시골 살 때 토끼 잡으러 가고.
토끼 잡지 말고 나무나 잡아.
예. 토끼 잡으러 다니고 그랬는데, 요즘 월급이 많으니까 토끼도 안 잡히고. 자, 노아시죠, 노아시. 자, 애기 감나무, 자, 봄에 꽃도 예쁘게 피고. 예. 자, 이것도 정원수도 많이 심더라고요, 정원수로도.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이거 얼마씩이에요? 두 개?
예?
두 개 얼마?
팔만 원.
얼마?
팔만 원.
팔만 원. 두 개 팔만?
아니.
하나에.
뭔 명자가 이렇게 예쁘다냐?
그 명자는 뱀이고 옆에 노아시요.
음. 아, 그런가. 이것도 골치 아픈 나무 나왔네 또요. 노아시 옆에 또 예, 명자가 또 이렇게 이쁘게 나있네. 이 사람도 좀 이 머리를 좀 안 사람이구만. 따로따로 팔면 쓸 것인데요. 목대가 조그마네요. 자, 오만. 자, 오 안 계세요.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옛날 노아시 처음 났을 때 이런 목대 구하려고. 예. 진짜 오십만 원, 팔십만 원씩이네, 이 목대 하나에.
백만 원짜리요.
예. 오십만 원, 팔십만 원씩 이 목대 있어야만 어쩌졌으면은. 노아시 한참 좋을 때, 가격 좋을 때. 내가 이거 노아시 손 안 대기 다행이지. 동백이 한번 해먹고, 자, 노아시 한번 해먹으려다가 많이 멋이겠네요. 자, 오만 안 계시죠? 자, 오. 자, 오 안 계시죠? 뭘 하나 올려드릴까요? 무엇을 하나 올려드릴까?
아, 이거 소사해봐.
소사? 어떤 소사? 소사 주세요. 자, 소사, 소사, 또 맙소사인가? 그냥 소사인가?
일 번 했어, 안 했어?
에?
일 번?
일 번? 안 계시니까 안 했지.
아니, 씨발. 이거 하나 갖고 왔단 게.
하나 갖고 왔어. 자, 치료 소사나, 치료. 자, 치료용으로. 자, 바람에 쓸린다 해서 치료. 자연 그대로 철사거리 안 들어가고. 나무는 재밌네요. 다간으로 바람에 쏠린다 해가지고. 자, 이것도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얼마까지 그냥. 오늘, 오늘, 저 보이시죠? 자, 한가 보자.
요, 여기서 십오만 원 샀는데, 십만 원까지 나 줄게.
똑같아요. 아, 여기서. 아, 그래요? 자, 빠른 십만. 자, 빠른 십만. 자, 십오만 원 샀답니다. 십오만 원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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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샀어.
어디에다가? 십오만 원 팔았어, 확실히. 예, 팔았다 가네.
십오만 나한테 산 거야 진짜.
진짜 십오만 원 샀어. 아, 아 놔둬봐, 놔둬봐.
어, 광암 사장님.
맞아, 예, 나무는 좋네, 치료용으로. 치료로 바람에 딱 쓸리는. 자, 자, 십만.
여기서 십오.
네, 해서 고맙습니다. 낙차.
누나, 누나, 십, 십, 한십.
내가 여러 코 허망한 놈이다, 진짜.
예, 고맙습니다요.
그런 게 막을, 막을 짓거리지.
예.
자갈로 팔아갖고 사만 원.
<laughs> 이모님이 깜짝 놀리네, 그런 게. <laughs>
아니, 집에서 곰지장, 곰지장 못 치고 있으면 시간 잘 가고 좋은디.
힘들어
사람으로 저거 던진다고? 산다고?
자, 진배. 자, 이거 향나무도 향나무. 자연, 자연사리에다가 살이 다 해서 자기가, 예, 철사가 다 돼 있네요.
오만 원 밑이고 십만 원 밑져버려. 육만 원 밑져.
잘했어.
아, 딱 그래도 큰 물건 파신 분이 믿어. 아유, 예. 커피 한잔하고 가십시오. 야, 빵 하나 드시고 가십시오. 빵 하나. 얼른 일로 오세요, 얼른.
하나 먹고 가져가니까.
그래요, 물건 안 사도 좋고 그러니까요. 앉으.